최근 국토부 실거래 신고가를 기준으로 전남 여수시 아파트 중에서 최고가 거래 5곳입니다. 5위는 문수동 대성베르힐입니다. 20년 입주 10개동 722세대로 24년 11월 14층 34평이 4억 3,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4위는 소라면 힐스테이트 중림젠틀리스입니다. 21년 입주 18개동 989세대로 10층 33평이 5억 1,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위는 학동 이편한세상 여수 더 퍼스트입니다. 21년 입주 9개동 821세대로 24년 11월 7층 33평이 5억 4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위는 웅천동 여수 웅천포레나 1단지입니다. 19년 입주 3개동 333세대로 13층 39평이 5억 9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위는 웅천동 신영웅 천지웰 3차입니다. 14년 입주 9개동 672세대로 24년 10월 19층 39평이 6억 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